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즈 이사스입니다. 자, 오늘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죠? 백야금강. 백야금강인데 백야금강은 뭐야 도대체. 자, 그럼 이어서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남기니 바로 가보겠습니다.
おかえりなさい。 お疲れ様。
자, 이렇게 왔는데요.
とこ ろで、
자, 이렇게 수영할 게 꽤 많네요.
交代の時間よ。少し休むね。
와, 많이도 있긴 하네요. 우편물에도 뭐가 왔긴 왔네요. 모두 첨부 수령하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탐색. 자, 1-5인데요. 제가 조금 클리어한 것 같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약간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렇게 바뀌었던 것 같아요. 스토리 해상으로는, 자, 얘는 아마 이거였나?
Oh, come on.
필요한, 아, 이제 어떡하지? 관계 수가 너무 많아. 지원이 필요해. 우리가 가진 통신기는 전투 중에 망가졌어. 조종사, 스카이워커의 연락수단이 있을까? 이미 망가졌어. 그럼 무기는 있겠지? 무기 같은 건 전혀 없어. 이건 콜로서스잖아. 그럼 왜 가동하지 않는 건데? 가동 실패, 누적 실패 횟수 3921회. 가동이 안 돼. 어째서? 몇 년 동안 수도 없이 시도했지만 왠지 몰라도 매번 가동에 실패했어. 정말 미안해. 하지만 콜로서스의 상태가 정말 좋지 않아. 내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것만으로 이미 전력을 다한 셈이야. 스카이워커도 무척 고생했다고. 진짜 감사합니다, 새즈. 잠깐만, 조종사. 기동도 안 되고 무기도 없지만 대신 여기도 신호 발사대가 있어. 아까 말했잖아. 맞지? 물론 콜로서스에는 신호 발사대가 있다고 알고 있어. 그래서 구조 신호를 발사하는 거지. 누군가 우리의 구조 신호를 발견했다면 분명히 우리를 구하러 와줄 거야. 아마 가까운 곳에 있겠지? 아까 엔젤은 도보가 신호 발사대 근처에 있었다고 했잖아. 어떻게 그렇게 콜로서스에 대해 잘 알고 있는 거야? 헤헤, 그냥 조금 아는 정도야. 평소에 다른 이용은 쓸모없는 지식이라고 말했지만 말이야. 발사대의 화시 이 근처에 있어. 그리고 손상되지도 않다고 말이야. 하지만 아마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알 거야. 나한테는 신호를 발사하는데 필요한 재료가 루밤버 말이지? 어떻게 아, 역시 조금 안다는 건가? 루밤버는 마침 우리가 가지고 있어. 그, 바이스 그거. 왜? 너한테 하나 있는 거 봤어. 바로 내 가방 안에 말이야. 엄청 비싼 거라고. 목숨이 달렸으면 무슨 소리야. 지금 그렇게 짹짹해 볼 때야, 도브? 그럼 경비도 청구해도 돼? 당연하지. 그거 도하면 휴가도 10일 더 줄게. 됐지? 구구구. 약속 꼭 지켜. 그럼 와서 얼른 신호 발사도 가자. 도중에 안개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다들 조심해. 도착했어. 6개의 찾기 어렵게만 역시 좋은 사람네. 17년 동안 여기서만 지냈으니 그럴 수밖에. 그래도 다행이야. 조만 더 되면 이곳에 암기와 공격을 받았을 거야. 다행히 살구 파괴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저기 바로 컨트롤인 거지? 와, 시험 건 처음이야. 그럼 조작은 유방을 발사기 넣고 레버만 당기면 돼. 별게 제용 없어서 지금까지 써본 적은 없었지만 말이야. 하지만 오늘은 믿음직한 동료와 함께하고 그러지, 도브? 그 아이고, 내 루밤버 소중하게 대해줄 거지? 물론이지. 도브, 손놔도 돼. 구구, 주겠다고 하는 거 그냥 취소하면 안 될까? 약속 어긴 사람은 만기 손가락을 1000개를 먹어야 한다는 대로? 자, 이렇게 해서 1-3은 제가 보여드린 아마 회상 스토리겠네요. 다음에는 제가 처음으로 1-4를 또 보여드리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계속 2-5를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새즈 도전! 자, 캐릭터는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隊長、問題ないわ。本当よ。
자, 전투 시작.
わがままをおっしゃるお客様はどちらですか？
이번 빛의 꽤 흥미롭군요. 아무래도 이어진 전투의 요점 파악이 필요하답니다. 불수석한 배치가 보이십니까? 보여요. 오로라의 능력과 유체기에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연결이 일정 길이에 도달하면 오로라는 오로라 타임을 진행해야 됩니다. 오로라 타임은 이 세계에 존재하는 오래된 비밀 중 하나입니다. 아마 이는 백야에 마찬가지로 언젠가 우리의 밝혀야 할 수수께끼일 것입니다. 자, 이제 오로라의 타임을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자, 이번 기적이 가보겠습니다. 오로라 타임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요. 자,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絶対に。
見失わない。
자, 여기서 화살 쏘아냈네요. 자, 슈퍼 연결 다시 하면 오라 타임을 진행하시고 오라 다시 움직일 기회를 얻게 된다. 아, 다시 움직이기를 이 상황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라 타임 15칸 이상의 달성을 하면은 오라 타임 발생해서 추가 행동 기회를 얻을 수 있나 보네요. 오, 이런 거 잘 써봐야게 하겠는데요. 조종사, 이게 오라야? 세상이 멈춰있는 것 같아. 지금 적들을 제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자, 오라 타임. 오, 이렇게. 네, 한 마리 써트렸네요. 한 마리 더.
ターゲット追跡。
뿡뿡뿡. 네, 좋습니다. 바로 깼죠? 아, 이렇게.
うん、当然 の勝利ね。
자, 전투 승리. 자, 레벨은 또 올라갔습니다. 이 반짝이가 뭐지? 콜세 시스템 알람 같은 건가? 한번 눌러볼까? 자, 이게 뭐지? 자, 제1터 선단장. 그렇구나. 일종의 임무 보상이네. 앞으로 스테이션을 통과할 때 이런 혜택을 받게 되려나? 자, 수영 가득. 오, 여기 얻었네요. 자, 이동. 잠깐만, 임무를 터치하면 목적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그리고 갈 수 있는 다른 것도 발견해서 따라와. 매일 화면의 임무 목록 터치는 뭐야 목적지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뭐야지? 나도 방금 안 하는 거야. 정말 섬세한 아이디어구나. 자, 안에 따라 모험을 진행해보자. 자, 이번에도 1-6 변화를 가봅시다. 자, 1-6 바로 가겠습니다. 자, 1-6 바로 가겠습니다.
隊長、問題ないわ。本当よ。
자, 전투 시작.
わがままをおっしゃるお客様はど ちらですか？
자, 전투 가속을 사용할 수 있어. 어쨌든 다 공격할 거리밖에 없잖아. 그럼 먼저 접근할 방법을 생각해야 하는데? 이보 오라는 주력하는 특정 시각 변화시켜 다양한 전투 루트를 만들 수 있어. 마침 MS.블랑의 이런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긴 그렇죠. 색 변경 스킬이 또 있어야겠죠. 한번 이해가 될 것입니다.
わがままをおっしゃるお客様はどちらですか？お気軽にご質問くださ い。
자, 발동!
ご覧ください。見事な絶景です。
미안해요. 아무래도 한국 상황은 아직 익숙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일루미나에 계셔서 당신이 제가 봐주세요. 대각성의 블랑시. 일루미나 대각성. 오랜 시간 동안 오라는 여전히 자신의 터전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군요.
콤보 12칸. 뭐.
絶対に見失わない。
뿅뿅뿅.
列になってお並びください。
오, 대박이네요. 자, 제 웨이브. 네메시스.ms. 빌런과 유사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네메시스 주변은 공격 숫자 변경시켜 동시에 피해 입힐 수 있습니다.
来光よ、闇を打ち存分に後悔し なさい。
자, 네메시스 스킬.
下がれ、愚か者が。
우대 심판. 자, 와, 대박이네요. 이 정도면. 아니, 잠깐만, 이거는 아니고. 이렇게 한 번씩. 이거 아닌가? 우선 이건 한 번씩 그냥 얘를 때리네요.
ターゲット追跡。
罰を受けよ。
그냥 상관이 없었구나. 아, 난 왜 그랬지?
うん、 当然の勝利ね。
자, 전투 승리. 조사 전방 확인해. 여기 가는 게 있어. 한쪽 계속 모을 수 있는 곳, 다른 쪽 서브 퀘 스테이지 측면 같아. 관심 생긴다 한번 살펴봐. 이렇게 있네요. 서브 스테이지는 특수한 전투 발생할 수 있다. 시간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건 제가 나중에 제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제가 하겠습니다.
お かえりなさい。お疲れ様。ところで、
자, 이제 제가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요.
交 代の時間よ。
자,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少し休むね。
이번에도 오랜만에 백야극강을 하는 게 돼서 재밌기도 하네요. 자, 다음에도 신나고 재밌는 백야극강 게임 스토리를 이어서 나갈 테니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